짜잔! 빼빼로 케이크 만드는 방법. 미니 OS 한 박스. 쓰레기 버려. 런치박스 뜯어버려. 쓰레기는 그냥 버리세요. 여기에 OS를 깔아줌. 에이, 엄청 조그매. 쓰레기는 어떻게? 그냥 땅바닥에. 이렇게 딱딱 맞음. 기분이 좋음. 아이, 아이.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됐음. 1차 완성. 휘핑을 만들어야 함. 휘핑은 내가 알아서 하겠음. 실패! 그냥 생크림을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결국 생크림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망함. 그래서 생크림 사옴. 생크림을 빨간 생크림으로 만들 것임. 뭐 하는 거야? 오호! 이제 이것과 이거를 똑같이 만들면 됩니다. 여기 빼빼로 두 개가 있죠? 그럼 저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걸 넣어주고 이것도 정확한 각도로 넣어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으려고 했지만 얘는 중간에 이게 있으니까 부러뜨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빼빼로 글씨를 써줍니다. 또 어떡해! 어때요? 빼빼로 같아요?
완성! 오늘 하루도 즐거웠나요? 오늘 하루도 행복했나요? 내일 하루도 기대해봐요. 기대해봐요.